17 다시 1번. 자, 이걸 한번 봐볼게요. 여기 부분. 자, 브라질에 있네. She is in Brazil. 언제 얘기야? She is 했으니까 지금 얘기지.
지.
자, 현재 지금 얘기야. 현재 이렇게. 그럼 이렇게 쓰면 되지. 자, 그런데 과거부터 for 3 days. 3일 동안이지? 그럼 3일 동안이니까 3일 전부터 지금까지 3일 동안 브라질에 있다. 이렇게는 어떻게 쓸까? 이렇게 쓰는 거야. 그 다음에 since는 때 이후로니까 월요일부터 있다. 이건 또 어떻게 쓸까? 이렇게 쓰는 거야. 자, 무슨 말이냐면은 이런 과거 시점부터 언제든 과거 시점부터 현재까지
아, 이거 예전에.
뭐 했다 이렇게 얘기하는 말은 요런 형태의 특이한 표현을 써. 저런 걸 현재 완료라고 그래. 자, 어떻게 쓰냐면은 주어 쓰고 have를 무조건 쓰는 거야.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뭘 쓰냐면 이게 과거 완료야. 과거 완료를 쓰는 거야. 그래서 have pp 이렇게 써. 그러면 이게 뭐냐면은 표현은 현재 완료 이렇게 말하고 뜻은 과거부터 지금까지 뭐뭐뭐 했다. 과거 얘기도 아니고 지금 얘기도 아니고 과거부터 지금까지. 1초 전이든 1일 전이든 1년 전이든 100년 전이든 과거부터 지금까지 얘기를 할 적에 저렇게 쓰는 거야. 오케이?
네.
만약에 주어가 3인칭 단수면 have가 아니라 뭘 쓰겠어? has를 쓰겠지. 과거 완료는 규칙도 있고 불규칙도 있겠지. 그 과거 완료는 외워야 되겠지. 규칙 같은 경우에는 ed 붙이면 되는 거고 불규칙 같으면 이제 그때그때마다 외우면 되는 거야. 이렇게 하면 뭐 했다 이런 말이야. 이때 have는 뜻이 뭐야, 그러면?
뜻이 없.
뜻이 없지? 이건 조동사라고 생각하면 되고 뜻이 없어. 얘만 뜻이 있는 거야, 얘만. 그래서 뭐 했다, 먹었다, 가지다 이런 게 아니라. 그러면은 be동사는 과거 완료가 뭐지?
Was were? 네.
그건 과거지.
아,
Been이라고.
아, 아.
비동사는. 그래서 여기에다가 비동사는 been 이렇게 쓰면 돼. 그러면 과거부터 지금까지 뭐였다. 그러니까 브라질에 있었다. 이때 이후로 이때 동안. 그래서 for나 since 같은 것들이 보이면은 이렇게 현재 완료를 되게 많이 써. 의문문을 어떻게 만들까? 이걸 바꿔주면 돼. Have you, has he 이런 식으로. 부정은 어떻게 할까? Not을 붙이면 돼. 어디다가? 요 사이에 have not, has not 이렇게 붙이면 돼. 그지? 뭘 쓰면 안 돼? Don't, doesn't 이런 건 안 쓰는 거야. 자, 그게 이제 현재 완료야. 자, 왼쪽에 거 가지고 연습을 한번 해보면은 자, 왼쪽에는 다 뭐야? 왼쪽에는 다 뭐 썼어? 현재지? 결혼했다, 결혼했니, 아니, 안다, 산다, 가지고 있다. 전부 다 현재지. 그러면 이제 과거로 가보자. For 5 years. 5년 동안 결혼해왔다. 쓰려고 그래. 그럼 과거부터 지금까지 5년이잖아. 그럼 어떻게 쓸까? 어떻게 쓰면 돼? Have pp를 쓰는 거야. 그래서 have been married 이렇게 쓰면 돼. 결혼해왔다. 자, 물어보려고 그래. 얼마나 오래 결혼했어요? 이러면 how long 쓰고 have you been married? 이렇게 쓰면 되겠지? Have you 이렇게 뭐 의문문. 자, 이거 얼마나 오랫동안 알았니 하면 how long 쓰고 have you known her 이렇게 되겠지? Have you pp 이렇게 쓰면 돼. 오랫동안 알아왔다 하면 과거부터 그러면 I have known her for a long time 이렇게 쓰면 되겠지. 얼마나 오래 살았니 하면 how long has she lived 이렇게 쓰겠지. 의문문이니까 has she lived. 살았다 하면 has lived 이렇게 쓰면 되고. 자, 개념 알겠어? 뭐 과거부터 지금까지 뭐 했다면 have pp, has pp. 의문문은 have you, has he 이렇게 바꿔주면 되고 부정은 haven't, hasn't 이렇게 쓰면 돼. 자, 넘어가지고 이제 문제를 볼게.
안 해준 것들도 다 해서 숙제와 시험이 돼야 돼. 까먹지 말고 해준 것만 하는 게 아니야.
시험은요?
응?
시험은요?
숙제, 시험, 공 다. 자, 가보자. Amy and Jackson are married. 결혼했다 그랬어. Since 2000. 이때 이후로 결혼해 왔다지. 그러면 이때부터 지금까지 얘기지? 과거부터 지금까지. 그럼 어떻게 쓰면 될까? Have pp니까. They have 비동사니까 뭘로 쓰면 돼? 비동사의 과거 완료. Been 요거 남은 거 하나 써야지? Married. They have been married. 이렇게. 안 해왔으면 they haven't been married. 의문은 have they been married? 이렇게.
지금 적는 거 아니죠?
적는 거 아니야. 조금 이따는 이렇게 긍정, 부정, 의문까지 다 적어. 이런 것들은 똑같으니까 물결로 쓰면 돼. 일일이 다 적지 말고. 자, 여기 해주는 것들. 그 다음 We live on Main Street. Main Street 사는데 for a long time. 오랫동안 거기에 살아왔다니까 뭐야? 과거부터 지금까지지. 그러면 현재 완료 쓰면 되겠네. 어떻게 쓸까? We
해.
have 동사. 요거 과거 완료 써야지. Lived. Lived. 이렇게 쓰면 되겠다.
그게 뭐지?
의문은 have we lived고 부정은 we haven't lived 이렇게 되겠죠. Catherine works in a bank. 은행에서 일해. For 5 years. 5년 동안 일했다? 그럼 과거부터 지금까지 일해왔다. 현재 완료 써야겠네? 그러면 she니까
아니, has,
has 이거 worked 이렇게 되겠지? 규칙이니까 ed 붙이면 she has worked. 안 해왔으면 she 일 안 해왔으면 she
has,
hasn't worked. 의문은 has she worked?
has,
이렇게 되겠지. 그 다음에 요거 Nick has a headache. 두통이 있어. Since he got up this morning. 이 아침 이후로 두통이 있었대. 그럼 과거부터 지금까지니까 현재 완료되겠네. 그럼 어떻게 할까? He has 이 동사의 과거 완료 써야지.
has, been,
비동사가 아닌데?
아, 아니,
Have는 과거 완료가 뭐지? Had지? Have는 had, had 이렇게 변해. 그래서 he has 뭐 써?
had,
Had a headache. 의문은? 의문.
has,
Has he had? 부정은 he hasn't had 이렇게 되겠지.
he, has,
자, 그런 형태 들어가면 되겠고. 밑에 질문하라는 말들 있었고, 자, 우리는 요거로 갈게요.
아,
자, 고르래. 자, 앞에 거는 이런 거는 현재고 산다고 이거는 살아왔다. 과거부터 지금까지 살아왔다. 그러니까 현재 얘기인지 과거부터 지금까지 얘기인지 그걸 판단해야 돼. 자, Olivia and I are friends. 친구야. 그럼 뭐야? 서로 잘
안다.
안다. 자, 지금 친구야. 그러면 서로 잘
알고 있다.
안다.
아,
이거는 과거부터 지금까지 알아왔다지.
알고, 아,
그러니까 서로 잘 뭐겠어? 친구니까 서로 잘
알아왔다.
알아, 아,
안다.
안다가 되겠지?
아,
특정한 거 뭐 오랫동안 뭐 이런 말들이 있어야지 현재 완료를 쓰는 거야. 2번 볼게. 똑같지? 그럼 오랫동안이니까 뭐야? 오랫동안 과거부터 지금까지 알아왔다니까 have known 이렇게 되겠지.
알아왔다.
그 다음에 how long 얼마나 오래 늦었어 기다렸니지? 기다렸니? 어떻게 할까? 얼마나 오래니까 과거부터 지금까지 쭉 오래 기다렸니니까 현재 완료 쓸 수 있겠지. 어떻게 할까?
두 번째.
Have you been waiting? 이렇게. Ing를 쓸 수도 있어요. 이렇게. 그러면 been ing 하면은 뭐 하고 있다 이런 뜻이야. 그래서 have you been waiting? 얼마나 오래 기다리고 있었니? 이렇게 돼. 호텔. 지금 호텔에서 지금이니까 뭐야? 일 한다. 이렇게 되겠지? 일한다. Amanda is reading a newspaper. 신문 읽고 있고 for 2 hours. 2시간 동안이니까 뭐야? 과거부터 2시간 동안 읽었다지. 그럼 어느 거 쓸까?
첫 번째.
2시간 동안
첫 번, 두 번째.
지금 이거는 현재 읽고 있다고.
아,
이렇게 have pp 들어가고 ing 들어간 거. 요게 뭐 하고 있다야. 그럼 어떻게 할까? 요거 써야겠지? She has been reading. 요렇게. 자, 다시. 요런 거는 뭐 했다 이런 말인데 요거랑 비슷한 건데 주어를 쓰고 여기에 have been을 쓰고 ing를 써. 그러면은 이거는 과거부터 지금까지 무슨 뜻? 뭐뭐 하고 있다 이런 뜻이야. 얘는 뭐라고 그랬어? 뭐 했다 이랬지? 이건 뭐 했다, 뭐 잤다, 일어났다, 먹었다. 근데 이거는 하고 있다, 자고 있다, 먹고 있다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형태가 되면. 물론 3인칭 단수면 뭐도 된다? has도 되겠지. 의문문 어떻게 만들겠어?
의문문은 이렇게 바꾸겠지? 부정은 어떻게 할까? 여기다가 not을 쓰겠지? Hasn't been, haven't been, ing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이것도 얼마나 오래 기다리고 있었니? 뭐 하고 있다. 쭉 뭐 하니까 have been ing. 내 의문문이니까 have you been waiting 이렇게 되겠지. 그 다음에 이것도 2시간 동안이니까 읽고 있다니까 2시간 동안이니까 어떻게 쓸까? Have been ing나 has been ing 쓰겠지. 그래서 이렇게 되겠지. 그 다음 7번. About 10 years. 10년이야. 그러면 이 집에서 얼마 동안 얼마 동안 오랫동안 살았니지? 얼마나 오래 살았니네? 그럼 과거부터 지금까지지? 어느 거 쓸까?
두 번째.
그렇지. Have you lived? 이렇게. 그럼 얼마 동안 살았니? 살았다. 살았니가 아니라 살고 있니? 하면 어떻게 바꿀까? 살고 있니? How long have you been living? Have you been living? 이렇게 되겠지. 황보경. 알겠어? 소민. 은서, 소민. 알겠어?
네.
이게 소민 하면 이게 소가 작을 소인데 네가 작은데 왜 네가 은소고? 둘이 이름 바꿔 그냥 교실에서는.
네.
알겠어? 헷갈리니까. 자, 그 다음에 Is that a new coat? 오랫동안, for long time. 오랫동안 이거를 가져왔다지? 뭐 쓸까? 오랫동안이니까 I've had 이렇게 되겠지.
두 번째.
안 가져왔으면. 안 가져왔으면 부정.
Have
I haven't had 이렇게 되겠지. 가져왔니? 물어보면.
어,
오랫동안 가져왔니 하면
have. Have.
Have I had 이렇게 되겠지. 잘하고 있나?
나는 오랜 시간 가지고 왔니?
지금 현재 몇 프로 이해됐는지 말해봐. 제일 적은 이해하는 놈을 몇 프로 이해됐어?
100%요.
몇 프로야?
100%, 100%.
너는?
100%.
너는? 딱 걸렸어. 몇 프로야?
예, 10,000%.
<laughs> 어씨, 10,000%. 띵! 누구야 그럼? 일로 와. 100%? 꼴랑 100%? 자, 10,000% 좋아. 좀 이따 결과가 나오겠지? 10,000%의 결과가 얼마나 처참하게 나올지 대박으로 나올지 지켜보면 된다.
우리는 적어도 된다. <laughs> 우리는 틀려도 돼.
그 다음에 right now, 지금, 지금이니까 뭐야? 시애틀에 있다는 지금, 지금이니까. 그냥 이렇게 쓰는 거야.
지금 쭉 있다. 이러면 이거겠지만. 자, 이거. For the last 3 hours. 지난 3시간 동안이네? 그럼 과거부터 지금까지 3시간 동안 있다니까 어떻게 돼?
두 번.
이게 돼. Has been. 부정은? 부정.
He has
He hasn't been. 의문은?
has
Has he been? 이렇게 되겠지. 오케이? 자, 해준 것들만 하고 긍부에 있어.
네. 네.
그리고 나머지는 숙제로 다 풀고 다시요. 큐.